네, 안녕하세요. 저 타짜 원아이드잭 프로듀서 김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 개봉 첫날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는 재밌으셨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네, 저희 감독님들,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 나누는 자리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타짜 원아이드잭 팀이고요. 네, 저는 도일출 역할 맡은 박정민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오늘 저희 개봉 첫날인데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시고 저희 영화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최선을 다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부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부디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온갖 군데 평점 남길 수 있는데 좋은 평점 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석 연휴 이제 시작인데요. 가족분들이랑 즐거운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소원도 비시고 이루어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도나 역을 맡은 최유화입니다. 작년에 저희가 한 4개월 반 정도 영화를 찍었는데요. 저는 크리스마스 이브 때에도 사실 현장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오늘 영화 나오니까 약간 기분이 되게 희한한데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진짜 열심히 찍었거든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까치 역할의 광수입니다. 예, 저희 오늘 개봉했는데 첫날부터 이렇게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으셨어요? 저도 재밌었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 예, 미남이세요. 예, 지금 사진 찍으시는 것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SNS에 좋은 글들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추석 연휴 풍성하게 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물영감역의 우현입니다. 예. 영화 보고 나서 느끼시는 점이 많죠? 예. 이번 추석 연휴에 운전하실 때 신호 꼭 지키시고요. 예. 아랫사람 함부로 때리면 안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 돈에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그러면 저같이 돼요. 예. 돈은 열심히 일해서 버는 걸로. 예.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요. 추석 잘 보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짜 원아이드잭 감독 권호강입니다. 이렇게 개봉 첫날 기다려서 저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에 있는 배우들 그리고 같이 참석 못한 배우들까지 저희 정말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타짜라는 영화를 만들려고 마음 먹었을 때부터 참 부담 많이 스러웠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 결과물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고 부끄럽지 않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은 평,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면 저희한테 굉장히 큰 힘이 돼요. 그러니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요. 인터넷에도 막 좋은 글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추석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첫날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선물 준비했는데요. 배우분들이 좌석번호 불러주실 거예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C열의 7번.
저는 20살이신 분 계실까요? 어떡하지? 두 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혹시 생일이신 분 없으시죠? 생일이세요? 예? 아, 근데요? 오늘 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내가 이 영화를 보러 제일 멀리서 왔다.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제주도? 어디요? 중국? 중국 아까도 있었었는데. 정말 중국에서 오셨어요? 예. 아, 예, 예, 예. 아, 말레이시아요? 아, 잠깐만. 중국이 더 멀어요? 말레이시아가 더 멀어요? 말레이시아, 예, 죄송합니다. 예, 말레이시아에서 오셨답니다. 네, 나오세요.
저는 여기 앞에 계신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저희 오늘 첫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선물이 너무 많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